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 레고 마블 어벤져스 휴먼토치 unlock 영상입니다. 휴먼토치 unlock 영상. 일단은 실드 베이스로 가야 되는데요. 실드 베이스로 가보죠. Go go go. 자, 유튜브 댓글에 일단 요것도 요청이 있어서 영상을 만드는 건데요. 제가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를 최근에 영상을 몇 개 만들다 보니까 판타스틱 포 멤버가 어벤, 여기 레고 마블 어벤져스에서 안 나오는 걸로 제가 착각을 했었어요. 물론 여기 레고 마블 어벤져스의 판타스틱 포 멤버들이 전부 나오진 않지만 휴먼토치는 나옵니다. 일단은 휴먼토치는 여기 실드 베이스에서
Hey there, me bucko.
이쪽으로 가면요,
Spare a moment to indulge an old hero?
바로 여기 있죠. 말을 거는데 얘가 주는 미션을 해보죠.
Name's Jim Hammond, but you probably know me as the Human Torch. As in the original, not... Never mind.
<laughs>
I've been in the superhero game since back when comic books cost a dime.
휴먼토치가 오리지널이랑 뭐 다른 게 뭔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하네요, 얘가.
Now I've seen a lot of new heroes come through with fancy costumes and gadgets, and I'll be darned if superheroing just ain't what it used to be in my day. If you want to see a real hero in action, kid, then I suggest you follow old Torch on his rounds. Let's go!
음, 오케이, 가봅시다.
I really need to get an assistant for this kind of stuff.
하!
Hope you don't mind. I let these crooks out of their cells for a little demonstration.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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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지? 잠깐만. 아이언맨, 아, 이십오 수트구나. 마크 이십오구나. 하! 하! 하!
Well, that was really violent.
호!
Ain't a fancy gizmo in the world that can substitute snapping your cap at some fathead.
아우, 얘도, 얘도 싸우는 게, 어우, 굿인데?
There's no version of this where you come out on top.
하!
Jesus! This fella's a playful cuss if I ever saw one.
하하! 오케이. 그럼 여기서 또 수트를 바꿔서 아이언, 아, 앤트맨으로, 앤트맨으로 싸워볼게요. 앤트맨으로 이 사기 스킬! 내가 굉장히 사기라고 느끼는 바로 이 스킬. 하! 한 방이면 바로, 바로 죽는.
You're a ducky shitbreaker, no mistake.
하!
How about landing a hit on me, huh?
하! 일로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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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Seems you've got some gas in your tank, kid. I like you. The truth is, with all these youngsters running around fighting crime, an old flame like me can start to feel redundant. It felt good to get back to a simpler time. Just mono, a burning mono. Thanks, kid.
음. 어쨌든 뭐 고맙다고 그러면서 unlock이 됐겠죠? 뭐 미리 언락, unlock이 됐어, 됐었나 보네. 자, 휴먼토치, 휴, H.
H. 휴먼 토치, 휴먼 토치. 여기 있네요. 휴먼 토치 오리, 오리지널. 자, 기능을 보면은, 어, 역시 날 때 휴먼 토치의 바로 그 시그니처, 시그니처인 몸에, 몸이 불이, 불이, 불이 인간, 불인간이 되는 바로 그, 핫, 아, 다시, 다시 원래대로 못 돌아가나? 오! 되네. 일단은 기본 공격은 불 쏘는 거, 불 쏘는 거고요. 불 쏘는 거고, 핫, 탓, 탓, 탓. 불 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불을 아이언맨 빔처럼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하! 아, 슈퍼 점프도 되네요. 슈퍼 점프도 되고, 다시 원래 인간으로는 못, 못 돌아오나? 잠깐만. 어, 원래 인간으로 못 돌아오나 봐. 그러니까 요거 얘가 불로 이, 이거를 역시 깰 수 있네요. 깰 수 있네. 아, 역시 이건 안 돼. 자, 어쨌든 얘가 다시 원래는 못 돌아오고 바꿨다가 해서 이렇게 해야지 돌아올 수 있구만. 핫! 핫! 하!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에서는 변신할 때 이렇게 변신할 때 Flame on 하면서 이걸 외쳐주면서 되게 변신하는 그런 맛이 있었거든. 근데 요거는 없네. 이 어벤져스에서는 그 대사를 안, 안 외치네요. 그 대사 외치는 게 되게, 되게 정겹고 좋았었는데 아쉽다. 아무튼 이런 느낌이라는 거. 이런 느낌. 그것도 비교를 해보자면 휴먼토치, 그 레고 마블 슈퍼히어로즈에서 휴먼토치가 아예 그 뭐 이거 유니폼도 보이지 않게 어, 불, 완전 불인간으로 변했다 그러면은 이 오리지널 버전은 그냥 약간 초사이어인? 초사이어인 느낌처럼 그런 식으로 감싸는 그런, 드래곤볼이 초사이어인 느낌처럼 감싸는 그런 느낌이네요. 음. 이 오리지널하고 그냥 이게 뭔 차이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네요. 자, 영상 이대로 끝내기엔 좀 아쉬우니까 항상 가는 캐릭터 시험용 미션을 해보러 가봅시다. 그 센트럴 파크, 맨해튼 센트럴 파크에서 이쪽으로 쭉 가면은 데어데블이 미션을 주는데 애들이 떼거지로 나오죠?
I'm ready when you are. You're just in time.
이 미션을 하면은 자, 일로와. 일로 온나? 하, 하, 후, 하.
Oh, did that look as bad as it sounded?
오케이. 하! 일로와. 어허. 야, 이, 야, 이거 되게 특이하게 죽이네.
Hey, did that guy just make a face at me? I could have sworn I heard a face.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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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태워 죽인다. 태워 죽인다. 태워 죽인다.
I heard it up over there.
아, 이런, <laughs> 젠장. 하! 일로와. 아, 이런? 아, 이런? 아, 이런? 아, 이런? 아, 야, 야, 왜 이래? 왜 이렇게. 에헤이, 참. 어, 휴먼토치, 뭐지? 일로와, 일로와.
You seem to be able to hold your own. Did you use the box?
핫, 핫, 핫. 자, 됐어. 다 잡았어.
Well, I hope these guys... Sorry.
음. 휴먼토치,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휴먼토치. 자, 휴먼토, 어! 오! 어, 변신 풀 수 있구나. 오! 아하, 변신 풀 수 있었네요. 허. 핫. 어허. 플레이먼. 핫. 어허. 그렇군. 플레이먼. 아, 이런 식으로 변신을 풀 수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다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